네, 이번에는 시종일관 출발 전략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박민수 팀장의 이야기부터 들어볼까요?
예, 참 최근에 보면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를 보면 상당히 뭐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상당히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실적, 전반적인 실적에 대한 어떤 그 불안감으로 인해서 대형주 장세가 좀 어떻게 보면 나오지 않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와중에도 상당히 양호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업종이 있는데, 특히나 이제 종이 목재, 특히 제지 관련된 업종 내 종목군들이 상당히 좋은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흐름들입니다. 그래서 과연 이러한 흐름들의 어떤 배경이 과연 무엇이냐라는 부분들과 거기에 따른 향후에도 어떤 대응 전략을 좀 가지고 좀 보셔야 되느냐라는 부분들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일단 제조업종의 강세 배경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사실은 좀 장기간에 걸쳐서 업계 좀 개편이 있었습니다. 주로 이제 합병도 있었고, 뭐 이런 수직 계열화 작업들도 좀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이 작년 정도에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올해부터 좀 실적이 이런 부분들로 가시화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연결이 되었다라는 부분들이 될 것이고요. 자, 무엇보다도 일단 원재료라고 할 수 있는 펄프라든가 고지 가격이 좀 안정화되는 이런 속에서 수익성이 좀 개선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마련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무엇보다도 좀 가장 소위 볼 수 있는 업체들이 한솔제지나 아세아제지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이제 한솔제지를 먼저 살펴봐 드리면, 그 한솔제지 같은 경우는 그동안의 염원이었던 지주회사 체제로의 전환이 드디어 됐다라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가장 주가의 발목을 좀 잡았던 부분들이 뭐냐면 결국엔 부실 계열사들에 대한 리스크였습니다. 그러니까 부실 계열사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 실적이 나오지 않는 적자를 보는 이런 계열사들이 많았었는데요. 이런 부분을 해소함으로 인해서 기업의 가치가 이제 적정 가치를 좀 찾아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었다라는 부분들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솔제지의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러한 지주사 전환으로 인한 기업 가치의 재평가다, 이렇게 좀 요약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아세아제지가 있는데, 아세아제지 역시나 아세아 페이퍼텍이라는 회사를 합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합병 효과로 인해서 결국에는 매출액이 2013년도에 한 30% 이상 증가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보여줄 것이고, 영업이익 또한 마찬가지 그런 증가세를 구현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갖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역시나 이렇게 합병으로 인해서 골판지 1위라는 1위 업체로서의 등극이라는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그 프리미엄을 줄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좀 되었다는 부분들이고, 역시나 배당 수익률이 상당히 한 3% 이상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데다가 valuation 매력이 상당히 높습니다. PER도 5배 이하이고 PBR도 역시나 5배 이하, 0.3배 정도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valuation 매력도 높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라면은 최근에 제지업종이 많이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업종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구조적으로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결국에 회사의 기업 가치가 올해에도 역시나 계속적으로 개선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을 기울이셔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뭐 시간도 그렇지만 한 가지만 여쭤보자면은 최근에 이 제조업체의 실적, 앞서 말씀하신 펄프 가격과 고지 가격의 안정화, 펄프는 뭐 국제 시세가 있을 거고 고지라는 거는 국내에도 폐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네네네.
폐지를 대부분 그 어르신들이 생활에 어려움을 겪으시면서 많이 이렇게 수거하시고 제지업체가 그것을 사실은 뭐 이렇게 접착 테이프나 뭐 이런 거를 고려해서 감가를 한 15%를 원래 해야 되는데 이걸 40%까지 깎아버린다는 얘기가 나오더군요. 과연 그 제조업체의 실적이나 이익이 정정한 거냐?
네.
이거에 대해서는 물론 좀 어려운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앞으로 뭐 그것이 또 문제가 될 소지가 있다면 리스크가 되지 않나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아니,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실을 보면 말씀드렸지만 펄프 가격 같은 경우는 안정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적으로 상반기에는 다소 좀 반등하는 구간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좀 반등을 하고 있는 구간에 있고요. 그래서 하지만 이제 하반기에 그 전체적으로 전체 공장의 어떤 그 설비 가동을 위해서 잠시 좀 중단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공급이 좀 증가하는 부분들이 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올해 본다라면 상고 하저로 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과 더불어서 우선 실적에 대한 부분 플러스 사실 중요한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구조적인 변화라는 부분들이 이 회사들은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장기간에 걸쳐서 못했던 부분들을 좀 이번에 시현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회사가 근본적으로 좀 바뀌었다. 그런 맥락에서 본다라면 구조적으로 실적이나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좋아지는 그런 구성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두 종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그런 맥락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국제 펄프 가격이 좀 하향 안정화되면은 어르신들의 그 폐지 수거하는데 그 까는 감가를 좀 적정하게 잘 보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게 질도, 양도 중요하지만 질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자, 방승현 연구원은 오늘 시종일관 출발전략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네, 저는 이제 전자상거래 업체, 이커머스 업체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국내 이 전자상거래 업체들은 연초 대비해서 코스닥 상승률을 훨씬 더 아웃퍼폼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우선 그 온라인과 오프라인 그 소매 시장의 경계가 희미해졌다라는 점과 그래서 그에 대한 영향으로 주로 이제 예약 서비스나 자동차 용품 같은 전통적으로 오프라인 시장에서 소매가 가능했던 것들이 온라인 시장으로 옮겨지고 있다는 그런 시장 확대가 우선적으로 한 단계 level up 하는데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모바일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그 구매 연령층이 이제 분포도가 넓어지고 그리고 한 건당 이제 구매 결제 금액이 높아지는 그러한 효과도 나타나주고 있고요. 또한 그 모바일 월렛이 보급이 되면서 오프라인 결제 영역까지 진출하고 있다는 점 또한 전자상거래 업체들의 관심이 필요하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 많이 아시겠지만 KG 이니시스와 KG 모빌리언스 그리고 인터파크 이렇게 세 종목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KG 이니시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국내 신용카드 PG 시장에서 MS 1위 업체입니다. 그리고 국내 최대 가맹점을 가지고 있고요. B2C 쪽으로 전자결제 서비스 시장에서 시장 규모가 2012년도에 7조 6천억 원 정도로 굉장히 시장이 커져 있어서 이니시스에는 굉장히 좋은 영향이 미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KG 이니시스의 모바일 결제 비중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2.2%의 2012년도에 2.2%에서 올해 한 7.2% 정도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관계회사 지분법 이익이 증가가 추세가 지속적으로 되고 있던 점 또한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 KG 모빌리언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휴대폰 소액결제 시장에서 MS 1위 업체고요. 2009년부터 2012년까지 휴대폰 결제 서비스 시장이 연평균 16%씩 성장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모빌리언스도 매출액이 연평균 14%씩 매년 성장을 해 나가고 있고요. 결제 방식의 다양화가 되면서 현금 카드가 휴대폰 결제로 된다는 점 또한 긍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 바코드 결제 시스템인 MT에 더해서 전자 직불 결제 솔루션 제공으로 성장 동력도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인터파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거래액이 5조 원 정도 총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유통업체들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 올해 1분기부터 아이마켓 코리아와 연결 기준으로 공시를 하는 실적 공시를 해서 아이마켓 코리아가 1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25% 정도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인터파크 또한 투어 부분과 공연 티켓 부분 사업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어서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종일관 출발 전략이었습니다. KDB대우증권 온메이트의 박민수 팀장, 한국투자증권 명동지점의 방승현 연구원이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